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출발 무등의 아침 정길훈입니다. 지난 육 일 지방선거에서 광주 지역 투표율이 삼십칠 퍼센트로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죠. 그래서 민주당에 대한 실망감이 반영된 것 아니냐 이런 분석이 나왔는데요. 그제 치러진 민주당 광주전남 경선에서도 권리당원 투표율이 삼십 퍼센트대에 그쳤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당선이 유력한 상황에서 투표할 이유를 찾지 못한 당원도 있었을 거고요. 지방선거 때 드러난 민주당에 대한 실망감이 여전히 지속되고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사실 같은 날 치러진 민주당 광주시당 위원장 경선에서도 이런 민심이 감지됐는데요. 현역 이병훈 의원이 평당원 최혜용 후보를 누르고 선출됐지만 표차가 크지 않았습니다. 이를 두고 광주전남 정치개혁연대는 민주당에 대한 개혁을 바라는 민심이 반영됐다고 평가했는데요. 오늘 출발 무등의 아침에서는 민주당 광주시당 위원장으로 선출된 이병훈 의원 연결해서 앞으로 시당을 어떻게 이끌어 나갈지, 또 민주당에 보내는 호남 민심의 경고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얘기 나눠보고요. 이어서 광주일보 김여울 기자의 스포츠 소식 듣는 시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팔월 이십삼일 화요일 출발 무등의 아침, 이 시각 주요 뉴스부터 시작합니다. 회사 매각을 앞둔 대한조선이 건조 중인 배 안에서 사장 생일 파티를 열었습니다. 사측은 생일 파티 음식을 옮기려고 크레인까지 동원했습니다. 국민의힘 윤리위원회가 경찰국 신설을 공개 반대한 권은희 의원에 대해 징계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이준석 전 대표에 대해서는 추가 징계 여부를 논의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금호타이어 구내식당에서 근무하는 협력업체 조리원들을 원청인 금호타이어 측이 직접 고용해야 한다는 항소심 법원의 판결이 나왔습니다. 노동계는 원청의 주된 사업이 아니어도 이에 수반되는 업무까지 파견법을 적용할 수 있다는 기준을 제시했다고 판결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처서인 오늘 광주와 전남 지역은 흐리고 곳곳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까지 예상 강수량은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입니다. 이 시각 현재 교통 상황 알아봅니다. 심은주 리포터.
네, 이 시각 출근길 시내도로에서는 고속도로 나들목 진입하는 구간에서 지체가 되고 있고 학교 주변 도로에서도 밀리고 있습니다. 하남대로는 광신대교에서 우석교차로 방향으로 사고 여파를 받는 구간이 있습니다. 우석교차로를 못 간 지점 가차로에서 승용차 관련한 사고 처리 작업으로 지체가 되고 있다는 점 참고 운전하셔야겠고 광신대교에서 우석교차로 방향으로 신호 두 번 예상받고 있습니다.
백운교차로를 중심으로도 신호 대기 시간이 길어져 있습니다. 서문대로는 백운교차로에서 대성여고 입구 삼거리 방향으로 지체와 서행 반복되는 구간이고 반대 광주대학교 입구 교차로에서 대광여고 방향으로도 밀리는 구간입니다. 무진대로는 우산교부터 속도가 떨어진 차량들 어등대교 방향으로 서행 속도로 지납니다. 동궁로 운수나들목을 지나온 차량들은 선운 지하차도 방향으로 지체가 되고 있습니다. 고속도로 나들목 주변도로 교통량이 많습니다. 중외공원 삼거리에서 서광주 나들목 진입으로 지체가 되고 있고 박물관에서 중외고 삼거리를 지나 고속도로 진입하는 차량들도 밀리고 있습니다. 빛고을대로는 독립나들목을 지나온 차량들 개수사거리 방향으로 우석교부터 밀리고 있습니다. 고속도로를 이용해서 장거리 이동하는 길은 빗길 구간이 있는데 감속 운전하셔야겠습니다. 일찍 시작된 작업 구간에서도 밀리고 있는데 호남고속도로는 출근 시간답게 단거리 이동하는 차량들이 제속도를 못 내고 있습니다. 출근 교통량이 많은 시내도로 진출하고 진입하는 나들목 사이 구간에서 밀리고 있습니다. 천안 방향으로는 동광주 나들목부터 제속도를 못 내고 있고 동광주 나들목에서 용봉 나들목 방향으로 서행 속도로 지나고 있습니다. 서광주 나들목에서 독림 나들목 사이 구간은 양방향으로 지체 속도로 지나고 있습니다. 반대 순천 방향으로는 산월 나들목부터 속도가 떨어진 차량들 독림 나들목 방향으로 지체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교통정보였습니다.
올바른 정보, 다양한 시각으로 여러분의 눈과 귀를 열어드립니다. 출발 무등의 아침.
예, 그제 치러진 더불어민주당 광주시당 위원장 경선에서 어, 이병훈 의원이 당선됐습니다. 민주당 개혁을 내세우면서 출마한 평당원 출신 상대 후보가 선전하면서 득표율 격차가 크지 않았는데요. 어, 이병훈 의원이 이번 경선을 치르면서 호남 민심을 어떻게 받아들였는지 궁금합니다. 이병훈 의원 연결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이병훈입니다.
예, 늦었지만 축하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새 민주당 광주시당 위원으로 위원장에 선출되셨는데 어깨가 무거울 것 같습니다.
아, 예, 뭐, 경선을 치렀는데, 뭐, 경선에서 이겼다는 것, 뭐, 거기에 대해서 큰 의미를 두지는 않고요.
예.
예, 승리보다 중요한 것은 경선 과정과 결과에 담긴 이 당원들의 생각, 또 시민들의 민주당에 대한 마음을 잘 헤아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봐요.
예.
뭐, 시당위원장은 일하는 자리죠. 그래서 시당위원장이라는 그 지위가 뭐 저를 어떻게 영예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시당위원장 자리를 빛낼 수 있도록 어, 노력, 노력을 할 생각입니다.
예. 예. 어, 육 년 만에 치러진 경선이었는데 현역 의원 대 평당원 대결 구도여서 어, 이 의원의 심적 부담이 컸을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아, 그렇죠. 지금 뭐 육 년 만에 치러졌는데 지금 이제 사실은 어, 국회의원들이 대개 보면은 국회의원들의 합의에서 그 결정을 하던 자리였는데 이번에는 이제 어, 평당원, 물론 그분이 평당원이면서 지난번 총선에 출마하신 분이에요.
그랬었죠. 예.
예, 예, 그런 분인데 어쨌든 그렇게 출전을 하는 바람에 경선을 하게 됐고, 경선을 하다 보니 아무래도 어, 부담이 많이 됐었죠. 신경이 많이 쓰이고 그랬었던 겁니다.
예. 어, 이 후보께서 출마 선언할 때 당원 중심 정치개혁특별위원회를 설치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민주당에 대한 개혁 요구를 받아 안겠다 이런 뜻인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추진하시겠습니까?
이 개혁과 쇄신 이런 것은 뭐 완성형이 아니잖아요.
예.
계속해서 어, 거쳐야 될 과정이고, 지금 민주당의 어, 인기나 지지도를 보면은 국민들 눈높이에 맞지 않았다.
예.
그러면은 우선 중앙당도 중앙당이지만은 광주시당부터 민주당의 심장이라는 그런 측면에서 그 시민들 눈높이에 맞는 개혁과 쇄신 변화를 이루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져서 이번에 특히 이제 크게 봐서 민생 문제, 그다음에 개혁 문제 이런 문제가 있는데 우선 개혁 부분에 대해서는 당원 중심으로 정치개혁특별위원회를 구성을 할 겁니다.
예. 예.
그래서 다양한 의견을 수렴을 하고 지금 이십팔 일 날 중앙당 전당대회가 마쳐지잖아요.
그렇죠.
당 지도체제가 정비를 이제 마치게 되면은 우리 민주당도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고, 저희 시당은 어, 당원들의 개혁 요구를 적극 수용해서 민주당 변화와 쇄신을 앞, 맨 앞에서 모범이 되도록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예. 예. 경선 상대였던 최혜용 후보가 사십 퍼센트 득표율을 기록했는데요. 어, 최 후보가 선전한 원인은 어떻게 분석하십니까?
이건 제가 볼 때 이제 개인 대 개인의 그런 투표는 아니잖아요.
예.
어, 민주당에 대한 실망이 컸다. 먼저 우리가 분석을 해야 될 것은 투표율이에요.
예.
투표율이 굉장히 저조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이제 투표율이 저조했다는 점은 아, 민주당에 대한 실망이 크다. 제가 그걸 좀 뼈아프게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 지금 이제 국회의원 대 평당원 구도, 이것은 뭐 그 적절한 표현은 아닙니다.
예.
저도 평당원이고 권리당원이죠.
예.
그 저도 국회의원 되기 전에 오랫동안 평당원으로 있었고, 또 지금도 민주당 당원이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다만 당 개혁과 정치개혁에 대한 요구가 이 평당원이라는 상징을 통해서 구도를 만든 거죠. 어, 구도를 만든 정치행위다. 그래서 뭐 어쨌든 당에 대한 어떤 어, 실망감을 저희들이 그 의미를 제가 깊이 새기고 있습니다.
예.
이번 시당위원장 경선을 두고, 어, 현역 의원들 간에 어떤 계파 대리전 양상으로 치러졌다, 이런 분석도 있고요. 또 일각에서는, 어, 광주 지역 현역 의원들에 대한, 어, 민심, 약간 실망스러운 민심이 반영됐다, 이런 분석도 있는데 동의하십니까?
후자는 어느 정도 동의를 합니다. 근데 전자는 전혀 동의할 부분이 아니고요.
예.
광주 지역 국회의원의 실망감, 이것은 지금 전체적으로 민주당에 대한 실망감이기 때문에 그건 뭐 저희들이 뼈아프게 생각하고 잘해야 된다.
예.
그러나 국회의원들 간에 뭔 갈등이 있는 거 아니냐, 그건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이번 시당위원장은 이 년 전에 제가 먼저 양보를 했지 않습니까?
음. 그랬었죠, 그때.
그러다 보니까 광주 지역 의원들이 아유 이번에는 이병훈 의원이 맡게, 맡은 게 좋겠다. 이미 합의가 됐고 다들 공감을 하고 있는 부분이었어요.
예.
그래서 이건 뭐 의원들 간의 계파이다 이런 거는 전혀 맞지 않고 그건 정치평론가들이 가식성으로 하는 분석에 불과하고, 특히 이번에는 당대표 최고위원 선거를 같이 했잖아요.
예. 네. 네.
그 투표를 같이 하다 보니까 당대표 최고위원에 대해서는 각기 이 국회의원들 간에 지지하는 후보가 다를 수가 있잖아요.
예.
그건 다를 수가 있는데 시당위원장에 대해서는 어, 뭐 이렇게 갈등이 있다든가 그런 것은 아닙니다.
음. 그 당대표 선거와 최고위원 선거에서 지역구 의원들의 지지 후보가 달랐는데, 아, 아마도 시당위원장 경선에서는 그런 흐름이 이어지지 않았을 걸로 이 후보께서는 보십니까?
아, 그렇습니다. 예.
음.
그건 아시다시피 국회의원들 간에 합의를 해놓고 그 뒤에서 어떻게 했다, 이건 좀 맞지 않는 얘기고요.
예.
그 정도, 그 정도 정치적 양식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음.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지금 사람마다 의견이 다른 건 당연한데 그 의원들 간에 그런 갈등이 있다, 그건 전혀 맞지 않은 것이고, 저희는 이제 앞으로 시당위원장으로서 다양한 그런 의견들을 어떻게 모아나갈 것이냐, 모아나가는 방법과 태도, 이, 이것이 관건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예.
그걸 앞으로 잘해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민주당 순회 경선 얘기도 해보겠습니다. 그제 치러진 광주 전남 경선에서 권리당원 투표율이 삼십 퍼센트대였는데요. 투표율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지난번 대선 때 저희들이 지지율이, 그 민주당 우리 후보에 대한 지지율이 얼마였습니까?
팔십 퍼센트대였죠?
그게 거의 팔십사 점 팔 퍼센트, 거의 팔십오 퍼센트 아니었습니까?
예.
대선 패배 후에 가슴이 뻥 뚫리는 좌절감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지방선거 때 투표율이 삼십칠 점 칠 퍼센트로 아주 저조하게 나타나게 된 것이고, 그때부터 이제 텔레비를 안 보겠다.
예.
막 그런 시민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번 당대표 최고위원 선거, 시당위원장 선거 때까지 투표율이 저조하게 나타난 거죠.
네.
이번에 당대표 최고위원 투표율도 광주가 삼십사 퍼센트로 아주 낮은 수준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낮다는 것은 그만큼 실망감의 표시고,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투표율에 담긴 민주당에 대한 어떤 실망과 당심을 정말 잘 헤아려야 된다.
예.
이걸 뼈저리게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예. 음. 대선과 지방선거에서 지금 민주당이 연패한 뒤에 어, 그 뒤에도 지금 지리멸렬한 모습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 부분을 어떻게 극복해야 한다고 보십니까?
지금 대선, 대선 패배 이후에 우리가 정확한 반성과 분석이 좀 부족했던 건 사실이고요.
예.
이게 지금 지방선거를 광주나 호남은 그래도 그나마 민주당에 대한 애정이 많으시다 보니까 됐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 지방선거를 또 지게 되는 결과를 초래했지 않습니까?
예.
이건 민주당의 잘못이다. 민주당이 우리가 뼈저리게 그걸 느끼고 발빠른 대응을 했어야 되는데 그걸 하지 못했다.
예.
더군다나 그 이전 단계로 보면은 어, 총선 때 백팔십 석이나 지지를 했는데 그 개혁을 그런 식으로 더디게 하느냐, 민생을 왜 그렇게 잘 못 챙기느냐, 이런 질책이 많았잖아요.
예.
지금 그래서 이번에 당대표가 되신 분, 누가 되신, 되신 분하고 최고위원들을 중심으로 해서 지도부 체제가 잘 돼야 되고, 우리 전체 국회의원들이 그 뜻을 잘 헤아려서 정말 윤석열 정부가 잘못되고 있는 것에 정말 국민이 뭘 원하는가, 이걸 제대로 잘 짚어내고 해내야 된다. 이래야 다시 국민의 사랑을 받아낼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어, 이번 민주당 지도부 경선에 호남 의원으로 유일하게 지금 송갑석 의원이 최고위원 선거에 도전하고 있는데요. 아직 당선 안정권에는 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 호남의 정치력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우리 민주당에서 얘기할 때 민주당의 심장이다, 그러면 광주 이렇게 말을 하고 민주당의 텃밭이 호남이다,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예.
그런 논리라면은 적어도 당 지도부에 호남의 최고위원 한 명 정도는 있어야 되는 것이죠.
예.
지금 다, 최고위원 다섯 명을 뽑지 않습니까?
네.
다섯 명, 일 인 이 표를 행사해서 다섯 명을 뽑게 되는데 호남의, 호남을 대표하는 최고위원이 없다.
네.
이건 진짜 난센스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다행히 지금 호남에서는 지난번에 서삼석 의원이 출마해갖고 낙선하게 됐고, 또 전라북도에서 한병도 의원이 했다가 이번에 세 번째거든요.
예.
어, 이번에는 돼야 되지 않느냐.
음.
그래서 저는 송갑석 후보가 어, 호남을 대표하는 지금 단일 후보로 나왔기 때문에 나와 돼야 된다.
예.
다행히 광주 전남 쪽에서 좀 표가 좀 많이 나와서 이제 구 퍼센트가 좀 넘거든요.
예.
근데 사 위부터 육 위까지가 거의 뭐 일 퍼센트 차이 내외에서 혼전을 하고 있어요.
예.
지금 어제부로 윤영찬 의원이 사퇴를 했고,
예. 사퇴하면서 송갑석 후보 지지를 또 선언했어요.
예, 예, 그, 제, 저, 같이 좀 만나서 대화도 나눴습니다만은, 어쨌든 이렇게 해서, 어, 호남을 대표하는 주자는 최고위원이 돼야 되지 않느냐.
예.
물론, 일각에서는 지난번 지방선거에 시당위원장 하면서 좀 말이 좀 났긴 났어요.
예.
그러다 보니 실망감이 많아가지고 좀 그런 점도 있습니다만은, 그 당시 구조로 봐서는 좀 어쩔 수 없는 면도 있었을 것이고, 어쨌든 대의 명분상으로 봐서 우리 송갑석 의원이 호남을 대표하는 주자로 지금 출마를 했기 때문에 지지를 해서 어, 최고위원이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현재 민주당 순회 경선이 서울, 경기 남겨두고 있는데요. 어, 지금 당대표 경선은, 어, 이재명 후보가 유력한 상황이고, 아, 최고위원 경선에서도, 어, 친명계 후보들이 다수 안정권에 들고 있고, 어, 친문계에서 고민정 후보 한 명 있는데요. 이렇게, 어, 특정 계파가, 어, 당선권 안에 많이 들어가 있는 상황 어떻게 보십니까?
역대 민주당의 당대표 최고위원 선거에서 최고위원들이 저렇게 줄을 서가지고 어, 당대표랑 같이 이렇게 한 선거는 없었어요.
예.
최고위원은 어, 정말 당대표는 당대표고 최고위원은 자기의 정치적 의지를 가지고 출마를 하는데 전부 지금 많은 의원들이 거기에 유력한 후보에 기대 가지고 선거를 하는 아, 이런 모습은 예전에 없었던 것이고 썩 바람직하지는 않다.
예.
자기 소신을 가지고 얘기를 하고 당내에서는 다양한 의견들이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당내가 당이 건강한 민주정당이 되려면 다양한 의견을 가진 사람들이 토론을 하고 거기서 결론을 내면은 거긴 따르게 되고 이게 어, 정상적인 민주정당입니다. 근데 이걸 그래서 다양한 의견이 분출되려면은 송갑도 호남을 대표하는 주자로서의 그런 의면도 있고 어, 그래서 송갑석 의원이 되기를 기대를 하고 지금 서울 경기 남았잖아요.
예. 예.
여기에 지금 어, 좋은 많은 표들이 좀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 질문입니다. 어, 다음 달이면 이제 정기국회가 시작되는데요. 어, 정부 예산 심의도 시작될 거고요.
어, 광주 지역 현안 예산 확보 위해서 현역 지역구 의원들끼리 어떻게 합을 맞출 예정인지요?
아, 이건 뭐 당연히 저희들이 광주시장과 같이 저 지난번에도 모여가지고 당정협의를 했습니다만은 예산을 위해서는 지금이 예전보다 예산 확보가 굉장히 어려운 시기입니다.
예. 예.
우리 이 당의 문재인 정부 때는 참 우리 당이 집권여당이었기 때문에 예산 확보도 쉬웠지만은 이 윤석열 정부에서 쉽지 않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것은 예산은 뭐 국회의원 여덟 명이 똘똘 뭉쳐서 같이 광주시와 함께 예산 확보에 노력을 할 것이고 또 그러기를 위해서 어 많은 회의도 하고 또 정부 부처 설득도 하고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예. 시간이 짧아서요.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 이병훈 의원이었습니다.
뉴스 시사 프로그램 케이비에스 제일 라디오 무등의 아침.
예, 광주일보 김여울 기자 연결해서 스포츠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프로야구 얘기해보죠. 기아 타이거스 지난주에 삼 승 이 패로 다소 아쉬웠던 한 주를 보냈습니다.
네, 지난주 비로 한 경기는 치르지 못했고요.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이 패, 에스에스지를 상대로 해서도 승리를 가져왔던 만큼 크게 나쁜 성적은 아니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네.
내용을 보면 아쉬운 점이 많습니다. 일단 에스에스지전 승리는 가져오긴 했지만 또 상대가 김광현이긴 했지만 일 회 나성범 선수의 삼 점 홈런이 나왔는데도 이 경기 어렵게 가면서 추가 공략에 실패했고 팔 회에는 불펜진의 난조, 실책 연발 속에 동점을 허용하기도 했습니다. 쉽게 갈 수 있었던 경기 어렵게 승리 가져왔고요. 엔씨와의 두 경기에서는 모두 연장 승부가 펼쳐졌는데 이창진 선수 끝내기 홈런 기록하면서 그라운드를 돌긴 했지만 전날 경기에서는 기아가 연장 십일 회 승부 십일 회 무려 구 실점을 하는 최악의 경기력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네.
케이티와의 원정 경기에서도 일 승씩을 가져왔는데 토요일 경기에서는 이준영 선수 이 이닝 세이브를 기록하면서 기분 좋은 승리가 기록되긴 했지만요. 일요일 경기에서는 다시 한번 좀 실책이 아쉬운 장면으로 남게 됐습니다. 박찬호 선수 일 사 만루 상황을 종료시킬 수 있는 상황에서 실책을 기록했고요. 이후에 심호준 선수 쐐기포가 나오면서 기아 이 경기 추격에 실패를 하면서 승리를 내줬습니다.
예, 지난주 기아 타선에서는 나성범, 이창진 선수가 인상적인 홈런을 기록했죠.
네, 지난주 여섯 개 홈런이 기록이 됐습니다. 나름 다 좀 의미 있는 홈런들이었는데요. 소크라테스 선수 연타석 홈런도 기록이 됐고요. 나성범 선수 같은 경우는 김광현을 상대로 해서 삼 점포를 만들었는데 이 홈런이 챔피언스 필드 외야에 있는 홈런존을 강타를 했습니다. 홈런존에 전시된 차량 또는 이 홈런존 구조물을 맞추면은 부상으로 차량이 주어지게 되는데요. 나성범 선수는 홈런 치고 자동차도 받게 됐는데 지난해 엔씨 시절이었던 지난해도 나성범 선수가 챔피언스 필드 외야를 강, 외, 홈런존을 강타를 하면서 차량을 가져간 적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창진 선수 같은 경우는 연장 십 회 말 일 사 일, 이 루 상황에서 엔씨 마무리 이용찬의 초구 포크볼을 공략해서 홈런을 기록했는데 배트를 짧게 잡고 타석에 섰는데요. 일단 마치겠다는 생각으로 타석에 이, 임했는데 이 공이 바로 홈런공이 됐습니다. 이창진 선수의 첫 끝내기 홈런 만들어졌고 또 지난주 최형우 선수도 의미 있는 홈런 한 방을 기록을 했는데요. 김영규 선수에게 유독 약했던 최형우 선수, 김영규를 상대로 한 첫 안타가 바로 홈런이 됐는데 이 삼 점포와 함께 최형우 선수 삼천칠백 루타 그리고 십오 년 연속 십 홈런이라는 기록을 동시에 작성하기도 했습니다.
예. 기아 불펜 필승조가 이탈한 상황인데요.
네.
어, 선발 투수인 임기영 선수가 임시 마무리 투수로 투입돼서 첫 세이브까지 기록했죠.
네, 팀 상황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세이브긴 했는데요. 뭐 임기영 선수는 세이브 상황 좀 재미있었다라고 설명을 하긴 했습니다. 임기영 선수가 지난주 일요일 선발로 예정이 되면서 그 던지지 않는 기간이 길었기 때문에 불펜으로 나와서 좀 뭐 감을 다듬, 감 잡도록 하겠다라고 김종국 감독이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바로 그 이야기를 했던 날 임기영 선수가 예상과 달리 좀 마지막 순간에 구 회 출격을 했습니다. 에스에스지와의 경기 사 대 삼으로 앞선 구 회 출격을 했고요. 일 사에서 최정 선수에게 펜스 맞는 이 루타를 허용하긴 했지만요. 이후에 깔끔하게 이닝 마무리를 하면서 임기영 선수 데뷔 후 첫 세이브를 만들어냈습니다. 어, 임기영 선수 최정 선수에게 안타를 맞긴 했었지만 막을 자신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야, 앞서 한 차례 또 불펜 등판, 두 차례 지금 불펜으로 나왔었는데요. 불펜에서 던지면서 이 불펜 투수들의 고충도 이해하게 됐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이제 임기영 선수 선발로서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아쉬운 게 임기영 선수 선발 투수인데 승리가 상당히 부족합니다. 마지막 승리가 지난 유월에 있었었고요. 이때도 이 승에 그쳤었는데 이제 삼 승까지 먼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임기영 선수 주의해야 될 게 피홈런인데요. 최근 선발 다섯 번의 등판에서 모두 피홈런이 기록이 됐고요. 이번 케이티와의 경기에서도 황재균 선수에게 쓰리런을 맞는 등 오 점 일 이닝 육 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임기영 선수 다음엔 한방 조심하면서 많이들 응원하고 있는데요. 좀 승리 투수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신인 김도영 선수가 에스에스지전에서 손에 부상을 당했었는데요. 부상이 심각합니까? 어떻습니까?
네, 어, 이런 수비 도중에 손톱이 들리는 부상은 종종 지켜보긴 했었는데요. 이번 상황, 그 나가레스 선수 땅볼 타구에 엄지와 중지 사이가 찢어지는 부상을 입었습니다. 다행히 골절이라든가 인대 손상은 면하긴 했는데 열 바늘 정도 꿰맸기 때문에 이게 아무는데 좀 시간이 필요합니다.
예.
어, 그리고 또 다시 경기도 뛰면서 감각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김도영 선수 구월 중순 정도, 그래도 어린 선수니까 빠른 회복력으로 돌아온다면 좀 더 시간은 덜 걸릴 수도 있습니다.
아쉬운 게 최근 좀 경험이 쌓이면서 공수에서 안정감 있는 모습 보여줬고요. 삼 루에서 경쟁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아쉬운 부상은 됐지만요. 그래도 건강이 우선이니까 잘 회복하고 돌아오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기아 이번 주 상대가 키움, 엘지, 두산입니다. 어, 다 만만치 않은 팀들인데 어떻게 성적을 예상하십니까?
네. 지금 특히 중요한 경기가 키움과 이 연전, 오늘부터 이제 내일까지 진행되는 이 경기일 것 같은데요.
예.
키움이 지금 상황이 좋지 못합니다. 최근 오 연패 빠졌고 또 최근 열 경기 성적을 보면은 이 승 팔 패 부진한 모습입니다. 올 시즌 기아가 상대 전적에서 키움의 열세를 보이긴 했었는데 최근 키움이 좋지 않은 상황을 감안하면은 좀 반드시 이겨야 되는 경기, 또 지금 키움이 상황이 좋지 못하면서 사 위 케이티에게 반경기 차로 쫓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잘못하면 이제 사 위로 키움이 내려올 수 있는, 그만큼 기아 입장에서는 사 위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키움과 사 위 싸움을 할 수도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이번 키움과의 경기 확실하게 좀 승리를 가져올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부분, 어, 불펜진이 생각보다는 안정적으로 돌아가고 있다라는 부분인데요. 특히 지난주 눈에 띄었던 좌완 듀오가 있습니다. 기아 하면 좌완 불펜진이 항상 고민이었는데 트레이드로 이적한 김정빈 선수 지난주에는 결정적인 순간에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승리 투수가 되기도 했는데요.
네.
특히 추신수를 상대로 한 헛스윙 삼진 이 장면 인상적이셨을 것 같습니다. 이 삼진과 함께 승리 투수가 되기도 했고요. 또 이준영 선수는 지난해도 사실상 기아의 유일한 좌완 불펜으로 활약을 했었는데 지금 가장 안정감 있는 피칭을 해주면서 일 점 사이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 정해영 선수도 복귀를 앞두고 있는 만큼 좀 안정된 불펜을 가지고 또 기아 지난주 홈런도 좀 많이 나왔었는데 이 홈런의 힘, 단 주의할 게 지난주 다섯 개의 실책이 나왔었는데요. 이 실책 세밀함에 좀 주의를 하면서 경기를 풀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키움이 요즘 하락세인데 오늘 첫 단추를 어떻게 꿰느냐가 중요할 것 같은데 승부의 키를 쥔 선수 누구라고 보십니까?
네. 네, 일단 선발 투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오늘 파노니 선수가 선발로 출격해서 요키시와 대결을 하게 됩니다.
예.
앞선 등판에서 육 점 일 이닝 무실점 피칭을 하고도 불펜 난조 속에서 승리를 날렸는데요. 파노니 선수 앞선 등판처럼 좀 안정된 더 긴 이닝 소화를 해주면서 초반 싸움을 이끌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프로축구 얘기해보죠. 광주에프씨는 지난주에 사 대 영 대승으로 열 경기 연속 무패 기록했네요.
네, 서울 이랜드에 강했었는데요. 한 번도 지지 않았던 상대 이번에 사 대 영 또 확실한 승리 가져왔습니다. 헤이스 선수 페널티킥 키커로 나서서 선제골 기록을 하는 등 멀티골, 십 호 골, 십일 호 골 연달아 기록을 했고 어, 광주에프씨 시작과 함께 좋은 활약을 했던 이건희 선수 부상 이후 첫 골 기록을 했습니다. 또 엄지성 선수의 골까지 더해서 사 대 영 기분 좋은 승리 가져오면서 열 경기 연속 무패 달렸고요.
예.
이 위 싸움 치열한데 안양이 대전의 승리를 거두면서 이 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광주와는 승점 십일 점 차고요.
예.
광주 다음 경기 홈 경기로 진행이 됩니다. 이십칠 일 오후 네 시 부산을 상대로 열한 경기 연속 무패에 도전하게 됩니다.
예. 지금까지 광주일보 김여울 기자였고요. 저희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